안녕하세요, 소리탐정입니다. 노래를 잘 부르기 어려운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것도 생각하고 저것도 생각하고 하다 보면은 소리를 아예 못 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노래를 잘한다는 거는 호흡도 잘 쓰면서 소리도 잘 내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방법은 호흡도 잘 써지면서 거기다가 소리까지 잘 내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호흡이 짧다고 느끼시거나 아니면 고음만 가면 감당이 안 될 듯이 어우 너무 힘들게 느껴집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변화가 있으실 겁니다. 준비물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바로 빨대와 물병입니다. 이렇게 빨대를 넣을 거기 때문에 이 물병이 있으면 좋습니다. 다른 음료도 다 가능하지만 이왕이면 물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물을 삼분의 일 정도까지 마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빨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빨대를 물고 불어주는 거예요. 이거 다들 해보셨죠? 이렇게 불면 이게 보글보글 방울이 올라오거든요. 올라오는데 이거를 쭉 불면서 일정하게 방울이 나오도록 불어주는 겁니다. 방울이 눈에 보이니까 눈으로 보면서 일정하게 호흡을 내뱉는 연습이 되는 거예요. 일정하게 불어주는 이 호흡을 잘 쓰는 거와 함께 중요한 또 한 가지는 소리도 일정하게 내주는 것입니다. 방금 했던 거에서 불어주는 거는 그대로 하면서 소리를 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게 물고 있기 때문에 다른 소리는 내기 어렵고 휴대폰 진동 소리를 같이 내주시면 됩니다. 해보면 불어주면서 지금 음, 음, 소리를 내고 있죠. 이때 중요한 점은 불기만 했을 때처럼 이 방울이 일정하게 올라오고 있는지입니다. 방울이 일정하게 계속 나오면서 소리도 계속 낼 수 있다면 이게 호흡과 소리를 같이 연습을 해주는 거거든요. 만약에 하다가 방울이 왔다 갔다 하고 소리도 음, 음, 음 이러면은 잘못되고 있는 거겠죠. 부는 것도 일정하게 소리도 일정하게. 노래를 할 때도 이 호흡을 잘 사용을 하면서 소리도 잘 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불면서 소리를 내는 거를 더 명확하게 하려고 해주시면은 더욱더 효과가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불면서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더 소리를 붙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만 있으면 어디서나 가능하고 정말 쉬운 연습이라서 많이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연습이야말로 호흡을 일정하게 내뱉으면서 소리도 일정하게 내는 그 연습이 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한데 효과가 정말 좋은 연습이에요. 이거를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호흡 자체가 많이 모자란 것 같다거나 호흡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호흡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나 소리가 일정하게 안 나고 들쑥날쑥하다거나 노래하면서 흔들리는, 심하게 떨리는 분들이라면 이 연습이 정말 효과가 클 것입니다. 이 물이 필요한 이유는 호흡이 눈에 안 보이니까 이게 일정하게 내뱉고 있는지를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물이 필요한 거거든요. 이게 익숙해지면 보글보글 상태를 유지하면서 노래 멜로디를 불러보는 거예요. 나의 살던 고향으로 예를 들면 이렇게요. 지금 계속 호흡은 불어주면서 나의 살던 고향은 멜로디를 소리를 내줬죠. 이런 식으로 내가 연습하고자 하는 노래를 여기 멜로디를 입혀서 음 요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병이 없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면은 빨대로만 해주셔도 됩니다. 이 빨대를 물고 호흡 하 자, 불어주면서 소리 내는 건 그대로예요. 근데 눈에 잘 보이지가 않죠. 그런 면에 있어서 물이 있으시면 좋고, 빨대를 또 왜 활용을 하냐? 빨대를 활용하지 않을 경우에 이렇게 노래하기가 쉬워요. 아, 호흡도 그렇죠. 아 하기 쉬운데 이 빨대가 있으면 우리가 호흡을 어떻게 부나요? 이렇게 분단 말이죠. 방금 호흡을 할 때 완전히 차이가 나다시피 하는 이렇게 호흡이 퍼져나가고, 반대로 이 빨대는 어떤가요? 빨대 안에서는 퍼질 공간이 없기 때문에 호흡이 집중되고 일정하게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빨대로 호흡 연습까지 해주는 거예요. 와, 이건 다르거든요. 노래를 부를 때도 빨대가 요 앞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 빨대를 소리 내는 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훨씬 노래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냥 노래를 부르면 나의 살던, 이건 뭔가요? 지금 다 퍼져 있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빨대의 길을 생각하면서 소리를 여기 안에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나의 살던 나의 나의 이렇게 모아지거든요. 이렇게 소리가 모아지면 발음도 명확해지고 소리가 더 멀리 나가기 시작합니다. 내가 노래하면서 편해지는 느낌이 이때 있거든요. 빨대의 길을 생각하고 소리를 모아주는 건데 고음에 올라가서도 고음에 올라가서도 나의 살던 이런 게 아니라 더 모아주는 거예요. 나의 살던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모아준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고음을 또 쉽게 내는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로 해보면 이 빨대의 길을 무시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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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꼭 이 빨대의 길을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물병이 없을 때 빨대를 이용했잖아요. 근데 지금 바로 연습하고 싶은데 빨대도 없고 물병도 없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빨대를 내가 물고 있다고 상상을 하시고 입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그 입모양을 유지하면서 후 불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뭘 하면 되죠? 진동 소리도 여기다 입혀주시는 거예요. 후... 근데 이때 물이 없고 빨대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손바닥을 앞에 대주세요. 뭐냐면 손을 대면 내 숨이 일정하게 여기에 닿고 있는지 느낄 수 있거든요. 내 숨이 일정하게 닿지 않고 왔다 갔다 하는 경우라면은 지금 내가 일정하게 내뱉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잘 되는지, 숨이 일정하게 닿고 있는지를 확인해 주기 위해 이 손바닥을 이렇게 앞에 대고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바닥에 숨이 일정하게 오면서 진동 소리도 잘 유지가 되고 있다면 아주 잘하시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숨이 들쑥날쑥 하다거나 후 소리가 들쑥날쑥 하다거나 하면은 꾸준히 해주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후 했죠? 여기서도 똑같이 멜로디를 입히는 거예요. 손바닥 지금 일정하게 숨이 여기 나오고 있거든요. 숨이 나오고 있는지 꼭 손바닥으로 확인을 하면서 해보는 겁니다. 바빠서 따로 노래 연습을 하기 어렵거나 시간이 안 나신다면 자주 이 연습을 해주세요. 이거는 어디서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카페에서도 커피 마시다가 갑자기 이게 생각나면 우 이거 해봤거든요. 생각이 나실 때 요거를 해주시면은 호흡도 일정하게 내면서 소리까지 거기에 얹어줄 수 있는 연습을 같이 하는 거니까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노래하실 때도 빨대의 길을 생각하면서 소리와 호흡이 너무 퍼지지 않고 이 빨대의 길처럼 잘 모아서 노래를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노래하는데 훨씬 더 편해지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허허 이렇게 내는 게 어, 저의 특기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해야 소리가 더 크고 더 멋있는 소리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렇게 되니까 노래를 조금만 불러도 다른 사람들보다 힘을 두 배로 쓰게 되니까 금방 힘이 들어요. 노래를 많이 못 부르게 되고 고음은 전혀 안 올라갑니다. 아, 네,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냈을 때 제 귀에는 이 소리가 되게 크게 들리는 거예요. 이 소리를 이렇게 내면 정말 멀리까지 잘 들리겠구나 싶었는데 멀리서는 이렇게 냈을 때 전혀 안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제 귀에는 작게 들리지만 잘 모아진 소리를 냈을 때 멀리서 잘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깨달은 게, 아, 이렇게 내 귀에만 크고 이렇게 퍼지는 소리가 멀리 뻗고 잘 들리는 게 아니라 내 귀에는 조금 작더라도 잘 모아진 소리가 멀리 뻗고 잘 들리는구나 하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는 이 빨대의 길을 상상하면서 소리를 모으는 것, 모아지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연습을 했더니 호흡이 길어졌고 호흡의 힘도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호흡부터 시작해서 이 소리 자체가 변하기 시작했고 고음도 훨씬 더 잘 났거든요. 이렇게 노래에 필요한 많은 부분들이 한 번에 다 변하기 시작을 했어요. 무척이나 간단한 방법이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것만 연습을 하셔도 정말 단기간에 변화가 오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호흡이 짧다고 느끼시거나 아니면 고음만 가면 감당이 안 될 듯이 어 너무 힘들게 느껴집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변화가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